오늘은 죽음이라는 매우 무거운 주제를 다룹니다. 만약 내가 질병이나 사고로 아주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을 때 의식도 없는 상태로 원하지 않는 치료를 받으면서라도 생명을 유지하시기를 원하시나요? 그런 순간에 나의 존엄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연명의료결정제도는 회복이 불가능한 환자가 원치 않으면 임종기 연명치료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취지에서 제정된 제도입니다. 연명의료결정법 제2조 4항에서 연명의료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에게 하는 심폐소생술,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인공호흡기 착용, 체외 생명유지술, 수혈, 혈압 상승제 투여 및 담당 의사가 환자의 최선의 이익 보장을 위해 중단할 필요가 있다라고 의학적으로 판단한 시술로서 치료 효과 없이 임종 과정의 기간만을 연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명의료결정제도는 이런 연명의료를 받아야 되는 시점 이전 혹은 그 시점에 해당 시술을 중단할 것을 환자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런 제도가 만들어지는 데는 몇 가지 사건이 배경이 됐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라매 병원 사건과 김할머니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들은 연명의료 결정제도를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사건이니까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연명의료 결정제도는 2018년 2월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시행 5년째를 맡고 있는데요. 2021년 의료기관에 사망한 4명 중 1명은 연명의료 중단을 이행했고 연명의료 결정 신규 등록도 전년 대비 43.1% 증가해 누적 115만 8,585건이 작성되었다고 합니다. OECD가 발간한 보건통계 2021에 따르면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OECD 평균보다 2.3년이 더 긴 83.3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늘어난 수명만큼 삶의 질도 높아졌는가에 대해 얘기하면 그렇다고 말하기 힘든 것이 사실이죠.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의료비 지출도 늘고 그에 따른 부양 부담도 늘어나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연명의료 결정제도를 가족의 부담을 덜어주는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봐선 절대 안 되겠죠? 어디까지나 이 법이 시행된 이유는 인간의 존엄, 스스로 자기의 삶을 선택할 권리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죽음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겨우살이는 준비하면서 죽음은 준비하지 않는다. 꼭 제도적 준비가 아니라 정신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도 울림을 주는 말입니다. 누구나 언젠가 맞이하게 되는 삶의 마지막에 연명의료 결정제도가 누군가에게는 귀한 준비 수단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연명의료 결정제도의 탄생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 두 사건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